안녕하세요. 명가부동산TV 유소장입니다. 경남 창녕군 유어면 토지입니다. 전체 토지 면적은 약 429평, 지목은 답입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. 현재 차량이 주차된 곳도 매각 대상 토지에 포함된 곳입니다. 토지 앞쪽으로는 건물 등이 없어 현재까지 조망은 막힘이 없는 상태입니다. 토지는 도로보다 크게 낮지는 않아서 성토를 할 경우 큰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이곳은 창녕 IC까지는 약 6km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차량으로는 대략 9분 정도면 접근이 가능한 곳입니다. 인근에는 약 10여 가구가 있는 소규모 시골 마을에 자리를 잡고 있는 토지입니다. 도로 여건은 비교적 좋은 편으로 대형 차량 진출입도 무난할 것으로 여겨지는 곳입니다. 저 역시 이곳까지 운전을 해서 오는 데에는 큰 불편함이 없는 위치였습니다. 매매 가격은 잠시 후 영상 마지막 부분의 자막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매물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. 전체 토지 면적 약 429평, 지목은 답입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. 창녕 IC까지 약 6km 정도의 거리, 차량 9분 내 접근이 가능한 곳입니다. 지금까지 명가부동산TV 유소장이었습니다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